시월 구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clears throat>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사백십구 장입니다.
사백십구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이십팔 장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세상의 질서가 바로잡히고 하나님의 선인 백성들에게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며 또한 정적들을 멸절하시는 내용들이 묵시적으로 예언적으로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도 역시 그 내용의 연장선입니다. 교독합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시온의 무와 기초를 삼았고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줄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스올과 약속을 맹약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거짓에게 발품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짐승이 땅으로서 능히 땅을 발견하며 물이 죽어서 그의 몸을 싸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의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니라. 너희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발육하는 자가 어찌 실리한 무 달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 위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지으사 가르치셨음이지요.
소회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향은 <coughs> 막대기로 떨며.
무수가 아니라 위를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막대기로 밟게 할지라도
이십구 절입니다. 이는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아멘. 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이란 표현이 이십팔 장 처음부터 등장을 합니다. 이들의 삶 모습들은 마치 술 취한 자들이 방탕하여 헤매는 것처럼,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또 예, 묵시적이죠. 그러니까 이 환상, 환상적으로 이 본문에서 글씨, 글을 풀어 나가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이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다. 그동안 그러니까 이들의 술 취함 같다라고 했던 것은 교만에서 근거한 것입니다. 교만은 어, 엄밀히 말하면은 자신이 그렇게 할 만한 능력이나 자격도 갖추지 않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처럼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인간이 교만해질까요? 교만의 끝을 올라가 보면 그것도 죄악이지요. 결국 하나님에게 대적하고자 바벨탑을 쌓았던 인류는 하나님 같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게 교만이죠. 아주 비슷한 의미지만 자랑과 교만이 다른 것은 자랑은 있는 것을 드러낸다 하지만 교만은 없는 것까지도 있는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처럼 무서운 교만이 있을까요? 그것을 여긴 술 취한 자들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과 교만한 면류관이 결국은 <laughs> 어떻게 된다고요? 발에 밟히어집니다. 마치 바벨탑을 쌓았던 이들이 하나님께서 언어를 달리하사 모두 다 흩어지고 그 바벨탑들은 다 산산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된 것처럼 말입니다. 사 절의 말씀에는요, 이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 같으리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여러분 우리도 아시다시피 이 무화과는 여름 실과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초여름에 이제 꽃이 피고 떨어져 열매가 맺게 되는데요. 이 열매는 그 많은 이들에게 이제 첫, 첫 과실이어서 한 해에 가장 첫 먹는 과실이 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예수님 공생애 때 보면 이 첫 열매로 거두는 무화과를 찾으시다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를 이제 책망하시고 저주하셨다 하는 기록들도 있지요. 무화과는 사실은 종려나무는 가꾸어서 과수로 얻는 과실이라면 무화과는 이제 지천에 우리로 치면 이렇게 그냥 툭툭툭툭 열려 있는, 그리고 어떤 이들에게도 배고픔과 또 입맛을 자극하는 그런 나무다. 예전에 이스라엘의 문화 공부할 때도 조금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첫 열매가 우리 속담으로 개눈같이 사라지는 거예요. 많은 이들에게 그 입맛을 돋구게 하고. 그런데 그렇게 순식간에 없어지는 영화라는 표현을 쓸 때 유대인들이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으로 말씀드리는 개눈 감추듯하다 이런 표현하고 비슷한 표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냐, 이걸 왜 이 본문에서는 비교하고 있느냐 하면 이 에브라임의 아름다움과 영화가 순식간에 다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것이 아름답고 견고하고 대단해도 그들의 영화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리고, 그렇게 이제는 모든 그 그러면은 그게 왜 그렇게 됐느냐? 바로 어, 이 술 취함과 방탕과 같이 해서 그 모든 영화들이 순식간에 사라졌다라는 표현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제 십 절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칠 절로 보겠습니다. 칠 절에 보면 이런 영적인 상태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재판석에 앉은 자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친 자에게는 힘이 되시는 여호와. 그런데도 불구하고 칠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고 제사장 선지자들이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을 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 <clears throat> 이건 얼마나 어, 사회성, 영적으로 흐트러져 있는 것인가를 아시겠지요? 단순히 우리가 이제 기독교 근본적인 올바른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술 먹지 마라 이런 의미로 보다 당시에 재판을 해야 할 판결자가 술로 말미암아 비틀거린대요. 그뿐만 아니라 그 술로 인하여서 환상이 끊어지고 재판을 실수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얼마나 사회가 복잡하겠습니까? 그러면 그 판결이라는 것은 공의로워야 되는데 이에 따라 아무렇게나 되었고 그런 상황들을 볼 때 바로 술 취한 재판관 같다, 술 취한 제사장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는 이제 즉 사제들이, 목회자들이 금주하는 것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실수는 없는데, 이제 카톨릭 신부님들은 그 술을 하는 것이 그 교리적으로는 걔네들은 괜찮잖아요. 그런데 제가 아는, 저는 이제 신부님들도 허심탄회하게 지내는 몇몇 분들이 있는데, 자기네들 그 중에는 너무 술을 좋아하셔가지고 그 예배 미사를 드리다가 술 취한 채로 실수를 하는 그런 예들이 종종 있대요. 아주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거를 도덕적으로 막 몰아세우진 않으니까 그렇긴 한데, 만약 우리 개신교에서 목사가 술 취한 채로 무슨 예배를 집례했다 그러면 그건 정말 큰일 날 일, 쫓겨날 일이겠죠. 근데 신부들이 그렇게 실수를 하신대요. 근데 여기에도 보면은 재판관이나 선지자들이 술 취해서 옆걸음을 치며 몸을 가누지 못하고, 더 무서운 것은 재판이 왜곡되고 <laughs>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을 오히려 더 억울하게 만들고 <coughs> 그리고 예배가 질서가 없어지고 한다면 얼마나 무서운 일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예루 에브라임의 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십 절에 보면 경계의 경계를, 교훈의 교훈을, 이런 것들이 더하여 지되, 이것은 이제 규범과 질서를 의미하죠. 지금도 말씀드린 것입니다. 제사장이나 재판관들이 술 취함으로 인해 중심을 못 잡는 것처럼 경계와 규범이라는 것. 그죠? 요즘 어떻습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의 사회적인 변화를 경험해 보는데요. 요즘에는 뭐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경계가 모호해진 시대, 남녀의 구분이 흐트러진 시대, 가정의 경계가 무너져 버려서 도덕과 율법 혹은 무슨 법도들이 흐트러진 시대, 어른과 아이가 구별이 없는 시대, 교사와 학생이 없는 시대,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 교회에서도 이런 사회적인 이런 잘못된 문화들이 접해들여져서 자꾸 인간 편리주의에 된 것, 이런 부분들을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경계의 경계를 더하고 교훈의 교훈을 더하며, 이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보지 못하는 이것이 바로 재앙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진리가 없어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아버린 시대다 그랬습니다. 정말 요즘 안타깝고 속상한 것은 뭐 국회 법이 새로 만들어지는데 그 낙태법에 대한 걸 뭐 그 그래서 뭐 사 개월 미만은 법적으로 뭐 낙태를 해도 괜찮게 막 이런 법안들을 통과시키려고 국회에서 그러고요. 뭐 이미 동성애 성소수자 법률이나 이런 것들, 점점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려 버리는 시대가 지금 막 되어가고 있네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이 성경에 쓰여졌던 그 세대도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질서와 법도를 어기는 인간들의 이 교만과 무서운 것들을 하나님께서 경, 경계하고 계십니다. 지적하고 계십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길어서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끝으로 이제 십육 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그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십칠 절 측량줄 저울줄 저울추. 자, 이게 어떤 의미인 줄 아시겠습니까? 어, 그 팔레스타인의 건축물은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건축을 짓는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춧돌이라고 하죠. 사방 주춧돌을 놓고 거기에 기둥을 세우고 서까래를 이어붙이고, 근데 이쪽은 <clears throat> 모퉁이 돌을 기준으로 놓고 거기서 구십 도로 각을 만들어서, 이 굉장히 중요하죠. 모든 일에는 기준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견고한 기초돌, 또 측량줄, 저울줄, 이건 다 기준을 의미합니다. 제가 키가 크다 작다는 걸 나는 커요, 이것은 틀린 말이죠. 예컨대 어, 김종인 목사님보단 커요, 이렇게 기준이 김종인 목사가 될 때 제가 큰 거예요. 그런데 이정철 목사보단 제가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서야지 크고 작은 걸 말할 수 있어요. 저 그냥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저 사람이 크다 작다는 말은 엄밀히 말하면 틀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세상이 왜 질서가 없어지나요? 기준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측량줄과 저울줄, 견고한 기초돌을 삼는다. 이 말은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가 기초가 되어지고 그것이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좌우 사방으로 펼쳐나가거나 크건 작거나 무겁거나 가볍거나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질서를 잃어버린 이 시대, <coughs> 즉 다원주의라 그러죠. 다원주의. 아무렇게나 기준이 없고 내가 원하는 게 중심이라. 내가 마음에 좋으면 그게 선이다, 이렇게 말해버리는 이 엉뚱한 죄악이 관영한 시대. 이사야서 이십팔 장에도 동일하게 지적하고 있는데, 이 수천 년 전에 쓰여졌던 기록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같아서 그것이 죄송스럽고 가슴이 아프고 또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내가 중심이 되어 교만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가 우리의 기준의 측량줄이 되고 저울줄이 되고 기초돌이 되어져서 말씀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한글날이죠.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글을 읽지 못하는 분이 일 퍼센트 이하라 그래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구십구 퍼센트의 예, 글을 읽을 수 있는 나라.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참 좋은 나라. 그래서 참 <clears throat> 우리에게 한글을 가졌다는 것은 감사하고 또 조상들에게 감사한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내가 주인 삼는 과거의 모든 삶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내 말씀의 기준이요 내 중심의 왕으로 모시고 주의 법도와 하나님의 율례를 지켜나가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하루 저희들에게 또한 이렇게 좋은 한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읽을 수 있는 기능을 허락하셨기에 우리 눈은 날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잘 지켜 행하여 하나님의 기쁨 되고 복받는 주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 예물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이 손길에 기름 부으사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